인터스텔라 한번 게임 해볼까요? 이거 이렇게 들어야 되나? 아, 이거 빼자. 핸드폰 충전 아직 안 해도 될 것 같아. 자, 인터스텔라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어떤 게임인지 저도 모르거든요. 방금 이게 인터스텔라가 나오고 나서 바로 나왔나봐요. 게임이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거 근데 이거 인터넷 이 게임이 영화 개봉사에서 만든 게임인가? 맞나? 이거 공짜거든요? 핸드폰 게임? 근데 왜 소리가 안 나지? 설마 소리가 원래 없나? 원래 없는 소리가 없나봐요. 다음. 됐다. 행성을 추가하래요. 응? 천체 편집기, 천체 표면을 선택하십시오. 내가 이 행성을 만드는 건가 봐. 나는 좀 푸른 색깔 할래. 이런 느낌. 이 느낌 좋다. 암석. 암석 색깔은 용암 분포는 좀 많이 일어나게 하고 색조는 좀 진하게. 좋아, 이런 식으로 좀 빨간 느낌으로. 바다. 눈? 눈은 좀 없애고 싶은데. 좋아. 이게 지금 내 지구, 내 행성을 만드는 것 같아. 가스. 고리 크기는 좀 크게 할래. 색조는 이 정도. 이거 좀 느낌 있다. 느낌 있네. 소행성. 소행성은 이 정도. 밀도는 좀 약하게. 아니야, 좀 세게 하고, 표면은 이 정도. 색깔은 노란색 빌. 혜성. 혜성을 한번 볼까? 이게 혜성인가봐요. 혜성도 색깔을 설정할 수가 있네. 분포. 좀 많이. 난 좀 많이 있는 게 이쁘더라고. 이런 건. 그리고 이런 건 좀 푸른 색깔로 해야 이뻐. 됐다. 완료. 오! 뭐라는지 모르겠고요. 고급 설정을 하라는 건가? 오, 이게 내 태양인가? 뭐지? 몰라. 탐험할래. 오! 탐험을 하는 건 것 같아요. 뭐지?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 뭐야? 태양계를 떠나고 있는데, 오! 여러분, 저 떠나고 있어요. 뭐지? 이거 봐봐요. 뭐야? 뭐지? 일로 가자, 일로. 어? 간다! 아, 여기로 갔어야 됐어. 아, 여기 가야 돼. 돌아, 돌아. 이 지구, 이 성을 가야 되나봐. 그래, 여기 가자, 여기. 오케이. 왔다! 아! 아! 박았어! 박았어. 천천히 가야 되나보다. 여기.
자, 빙그르르 돌면서. 아니야, 아니야. 그리고 여기야, 여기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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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천천히. 그렇지, 그렇지. 천천히. 진입합니다. 아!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이거가 중력도 생각해야 되나봐. 이게 막 돌아야 되나봐요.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 중력을 생각하면서 천천히, 천천히. 이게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일로 가, 일로 가, 일로 가, 일로 들어가, 들어가. 나 죽어요, 나 죽어요. 저 여기 성에 들어가고 싶단 말이에요. 속도 줄여, 속도 줄여, 속도 줄여, 속도 줄여, 뭐해? 사고 납니다. 아, 이게 아닌데. 이게 뭐 하는 거야? 뭔가 방금 떴어. 뭐지? 나 지금 뭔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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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잘 되긴 개뿔. 아무것도 안 되고 있어. Oh, no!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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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, 일로 와. 어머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아! 다시. 이게 뭐지? 이게 뭐죠, 여러분? 이게 줄이는 게 이거 빨간 색깔 누르는 거 아닌가요? 이거 빨간 색깔 누르는 게 줄이는 거 같은데? 아닌가? 아닌가? 아, 이런, 퍽. 아, 퍽. 퍽. 아, 제가 웹캠하고 있어서 안 보입니까? 아, 정말요? 아니, 오른쪽 아래에 이게 있는디, 이게 있는디. 여기가 어디 있느냐면요. 이게 제가 위치를 바꿔드릴게요. 여기로 바꿔드리면 되겠죠. 이 빨간 색깔 초록 버튼이 있거든요. 고! 출발! 여기 있거든요. 가자, 가자, 가자.
도킹, 도킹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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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안 돼, 박는다! 네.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이거 되게 어렵다, 이 게임. 천천히 가봅시다. 천천히 갑시다. 천천히 갑시다. 좋아, 천천히 오고 있어. 천천히 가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이게 참 어렵거든요. 속도를 줄여, 속도를 줄여. 미소 속도를 줄여, 속도를 줄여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좀만, 좀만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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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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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아, good! 성공! Nice! 오, 성공! 뭔가 됐어. No no no. 오. 가만히 있으면 뭐가 된대요. 과연 뭐가 될까? 오, 뭔가 기대돼. 뭔가 성공했거든? 이게 하면 뭐가 되는 부분입니까? 이렇게, 이거 왠지 중구르님이 좀 하시는 것 같은데, 이렇게 놔두는 거예요? 아니면은, 또 움직여야 합니까? 아, 어? 어? 나 근데 이거 좀 고수됐어. 이거 쉬운데? 생각보다? 천천히 가면 돼, 이거 천천히. 이거 천천히 가면 돼요. Customize. 뭐야, 이게 그래서? 태양계를 보자. 은하계 지도. 아니요, 아니요. 건너뛰기. 뭐야? 여기 사람들이 있어. 탐험. 여러분, 저 지금 다른 세계 갔어요. 뭐야? 나 지금 다른 세계 가고 있어. 우와. 태양계 간다. 속도 줄여, 속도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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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Oh my god, oh my god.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 Oh my god. 오케이, good, good, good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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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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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Good, good.
오케이. 속도 올려, 속도 올려, 속도 up, 속도 up. 아니야, 아니야. 이거야, 이거, 이거야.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망했다, 이거 망했다, 망했다. 미소야, 안 돼. 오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너 죽고 싶어. 아. 속도 올려, 속도 올려. 미소야, 죽고 싶니? 이. 아, oh my god, oh my god. 가속 버튼 직선이 되기 전에. 됐다. 됐다, 됐다. 한번 속도를 올려볼까? 좋아, 좋아. 여기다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속도를 좀 줄이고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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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가자. 안 돼! 어이구, 어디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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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됐다. 안 돼. 오, 살았어. 아, 퍼킹. 아, 와, 이거 진짜 어렵다. 그래. 아, 터치를 해도 되구나. 웜홀로 들어가려면 여기를 누르래. 웜홀로 들어갈 수 있나봐. 나 웜홀 갈래. 웜홀도 갈 수 있대요. 웜홀 갈까? 웜홀 갈까요? 아, 이거 뭐야. 시끄러.
오, 웜홀, 웜홀! 여러분, 웜홀! 웜홀. 대박! 웜홀 들어간다. 헐! 오! 웜홀 들어갔어요. 헐. 대박. 이 영화 아니야, 이거? 연료가 다 떨어지기 전에. 응? 안 돼, 안 돼. 이거 되게 어려운 게임인데요, 여러분? 이거 이렇게 가야 되나봐. 이 선에 맞춰서. 야, 이거 진짜 인터스텔라 아니야, 이거? 이거 대박 인터스텔라다, 이거. 야, 이 그래픽도 쩔어. 아! 야, 그래픽도 쩔어. 근데 소리가 안 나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, 원래 소리가 안 나나봐. 일단 웜홀로 들어갑시다. 이거 피해주고. 아, 기야, 아, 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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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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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, 따, 따. 천천히, 천천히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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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아, 여기서 인터스텔라 브금이 딱 나와줘야 되는데. 이거 죽으면은 인터스텔라 브금 튼다. 안 죽으면 안 틀고. 어, 됐다! 됐다! 웜홀로 들러. 아, 원래 우주는 소리가 안 들, 아, 그렇구만. 그렇구만. 진짜 실사처럼 만들었네. 어, 됐다. 오, 이렇게 탐험을 하는 게임인가봐요, 여러분들. 이렇게 인터스텔라 게임은 이렇게 다른 행성들을 이렇게 탐험해가지고 뭔가 얻는 그런 게임 같거든요. 좀 괜찮은, 재밌는 게임 같은데 여러분들 어때요? 재밌나요? 전 좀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, 네, 여튼 괜찮은 것 같네요. 재밌게 보셨나요? 저는 되게 재밌게 플레이했거든요. 다 외국 사람들이 했나봐요, 여러분들. 다 외국 아이디밖에 없다. 이건 중국인 같아. 일단 내 마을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데. 은하계 지도. 재밌게 보셨나요? 여러분들도 한번 다운로드 받아서 해보세요. 인터스텔라거든요. 그냥 한글로 인터스텔라 치면 나오는 게임인데, 괜찮은 게임인 것 같아요. 인터스텔라를 게임으로 할 수 있다니 아주 정말 대단한 게임이었는데 굉장히 재밌네요, 여러분들. 들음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 그러면은 일단 인터스텔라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봬요. 안녕.